오늘의 키워드입니다. 할아버지, 아버지에 이은 3대가 명예롭게 병역을 이행하면 병역 명문가로 선정될 수 있는데요. 어제 열린 제15회 병역 명문가 시상식에 역대 최대로 많은 가문이 선정됐다고 합니다. 병무청은 올해는 재작년 560가문이 수상한 이래 가장 많은 714가문이 선정됐다고 밝혔는데요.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해 국방부 장관, 6.25 참전 유공자회 등이 참석한 자리에서 대통령 표창을 받은 여형구 씨 가문은 1대 고 여운홍 씨를 시작으로 3대에 걸쳐 모두 현역으로 국방의 의무를 마쳤다고 합니다. 3대에 걸친 복무기간을 계산하면 총 429개월이라는데요. 이 밖에도 임신한 아내와 아들을 두고 참전해 총상을 입은 김을규 씨 가문 등 총 21가문에 대통령 표창과 국무총리 표창 등을 수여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대를 이어 나라 사랑 실천한 진정한 애국자들이라면서 이번 시상식이 꼭 병역 명문가가 아니어도 국가의 부름에 젊음을 바친 사람들이 긍지를 가질 수 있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